가은아.
네?
가은이 나오지 얼굴?
네.
갑자기 나한테 왜 존댓말 하지? 이모부 집에 오니까 좋아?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 또 브이로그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이제 일어나서 간단하게 커피 한 잔 마시고 헬스장에 유산소 하러 갑니다. 촬영이 두 개 잡혀 있어서 <laughs> 붓기를 좀 빼기 위한 유산소 운동 30분에서 1시간 사이 하고 이제 집에 가서 밥 먹도록 할게요. 유산소 할 때는 바지가 약간 타이즈 같아야 돼. 허벅지가 안 쓸려요. 꼭 유산소 할 때는 좀 타이트한 거. 자, 유산소 잘 했고요. 30분 좀 오르막 열심히 타고 한 5분 쿨 다운 하고 끝냈습니다. 집에 가서 이제 계란하고 밥 먹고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. 김성환 짐이 여기 그 오피스 상권이라서 월화에 진짜 좀 많이 몰리고 목요일부터는 좀 조용한 것 같아요. 특히 금요일은 진짜 많이 안 오시는 것 같아요. 원래 그 운영자 입장에서는 사람이 북적대는 게 좋긴 한데 뭐 이렇게 조용한 시간대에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. 21살 때인가? 그때 항상 일을 할 때 <clears throat> 점심시간에는 항상 라디오를 틀어놨었는데 또 잠도 오고 막 그렇더라고요. 예. 가끔 또 촬영 때문에 또 음악 다 끄고 운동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예. 차마 라디오를 틀지는 못하겠더라고요, 제가. <laughs> 그 어디로 주소가 바뀐 거야?
바뀌면 보내줄게.
남백하고 통계를 먹겠습니다. 오늘 아침은 씹어 먹습니다. 양배추하고 아스파라거스, 미역국. 제가 흑미밥을 좀 좋아합니다. 계란. 미역국이 맛있네요. 유산소 하면서 물을 한 2리터 정도 마셨는데 땀도 많이 나더라고요.
조금 있다가 가는 촬영은 그 생활의 달인이란 프로그램에 힘이 되게 센 분이 이제 오늘 주인공인데 검증하는 사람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. 방송 같은 거 이제 뭐 짤막짤막하게 출연하는 것들이 종종 들어오기는 하는데 제가 거의 잘 안 했거든요. 근데 이번 거 같은 경우는 부담이 크게 없고 서포트 해주는 그런 역할이라서 하겠다고 했죠. 오후에는 유튜브 쪽 영상 촬영 하나 할 것 같고, 촬영으로 하루가 갈 것 같네요. 차를 안 가지고 가고 택시를 타고 갈게요. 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 먼저 도착했더라고요. 보니까 조금 기다렸는데 처음 와본 동네라서 그냥 둘러보고 있습니다. 완전 그냥 주택 같네. 지금 현장으로 들어가서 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이걸 쓰고 들어가야 한다네요. 안전모. 이게 뭘 어떤 거를 하는지 <laughs> 기대가 되네요. 촬영 다 했습니다. 촬영하는데 30분 밖에 안 걸렸어요. 그래서 오늘이 이제 금요일인데 다음 주 월요일에 바로 방송이 나간다고 하네요. 파이프를 이렇게 좀 굉장히 <clears throat> 달인스럽게 이제 잘 다루시는 그런 분하고 제가 이제 그분이 하는 거를 한번 경험해보고 어떤 힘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이제 알려드렸던 것 같아요. 편집하는 중에 TV 라이브로 이렇게 방송 나오지 않을까요? 하여튼 오늘은 지금 3시에 또 촬영 계획이 있어서 지금 1시인데 집으로 가서 밥 먹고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. 날씨가 엄청 좋고 지하철 타고 가야겠어요. 갈증도 나고. 또 먹어야겠다. 도착했습니다. 운전하고 오는 것보다 훨씬 편한 것 같아요. 퇴근 시간이 아니라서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.
이제 집에 가서 밥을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엄청 배가 고파. 후딱 밥 먹고 촬영 장소가 이제 저희 사무실에서 촬영하기로 해서 후딱 또 가봐야죠. 오늘 조카가 와 있어서 조카 다은이 너 제 와이프가 김밥을 만들고 있어서 닭가슴살 이제 넣어가지고 김밥을 좀 부탁을 했습니다.
조카? 닭가슴살 김밥? 와!
이모부 거는 닭가슴살 김밥이야. <laughs> 수박 하나 먹고 먹어야지.
이상한데?
수박 엄청 맛있네. 수박 볶기를 잘했는데. 와, 이거 닭가슴살 얼마나 들어간 거야? 한 팩 반? 맛있네. 그릴 맛으로 해서 약간 좀 간이 돼 있으니까 김밥에 잘 어울린다. 닭가슴살 김밥 먹어볼래? 안 먹고 싶어? <laughs> 다들 잘 넘어가네요. 이거 딱 먹고 빨리 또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네. 촬영 잘 하고 왔습니다. 다시 집으로 왔어요. 뭐 왔다 갔다 많이 해서 피곤하네요 좀. 얼마 전에 장호연 프로하고 이제 가슴 운동한 게 있거든요. 피디님이 영상 다 됐다고 해서 그거 지금 또 확인해야 돼요. 뭐 이런 식으로 영상 확인하고 그리고 헬스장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빨리 가야겠네. 그 대회 나가서
어떻게 찍는 거야?
지금 그렇게 찍는 거야. 잘 찍네요. 이 머리가 위에 보이게. 그치? 잘 찍네. <laughs> 어?
아, 보여줘. <laughs>
항상 근성장하는 기분이지.
내가 나오면 안 돼. 근데 이거 뭐야?
이거 보충제.
이거 무슨 설명서 같은데?
일단은 요거는 이제 김성환님 선생님들 공용.
아?
알파맨하고 글루타치온. 이거는 땅콩버터. 이거랑 똑같이 내 거도 하나씩 더 있고. 자, 다시 헬스장으로 갑니다. 여기 프로틴 하고 오트밀 들고 헬스장 가서 오늘 이제 운동을 하지 못해서 등어깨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좀 피곤하지만 등 운동 빡세게 하고 어깨까지 하도록 할게요.
운동을 빨리 끝내야 오늘 하루 힘든 게 다 끝나는데 <laughs> 휴식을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. 감기 한번 걸리는 게 오래 가더라고. 휴식이라는 게 안 들어가니까 약간 나중에 좀 피로가 쌓이더라고. 오늘 어깨까지 하고 밥 먹고 쉬어야지 가서. 이제 센터에서 집으로 갑니다. 이제 운동하고 프로틴 한잔 하고, 신규 회원님들도 좀 오시고 해서 자리를 지키고 있다가 이제 집에 갑니다. 별로 먹지를 못했네요. 제가 아까 간단하게 계란 먹고 점심도 닭가슴살 김밥, 아까 프로틴 한 잔 먹고, 그러고 이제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죠. 오늘은 <laughs> 진짜 좀 약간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한다고 식사를 좀 못 챙긴 것 같아요. 사실 대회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이러면은 막 저도 스트레스 엄청 받거든요. 대회 준비를 안 할 때는 막 억지로 뭘 사 먹고 이렇게 하기보다는 좀 가볍게, 좀 덜 먹고 있다가 내일 차라리 좀 챙겨 먹자, 약간 이런 식으로 하죠. 집에 가서 이제 밥을 먹도록 해야겠어요. 집에 오니까는 맛있는 치킨이 있어서 일단 깨끗한 연료를 즉시 충전하고, 그러고 저걸 먹을지 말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무슨 맛이 나냐면요, 콩국 맛이 나요. 콩국. 오트밀이 한 스푼이 딱 들어가면 콩국 맛이 나는데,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일반 오트밀을 넣으면 조금 점성이 생겨요. 요 인스턴트 오트 요걸 넣으면은 깔끔해져요. 방금 이제 닭가슴살 두 조각에 인스턴트 오트 한 스푼을 넣고 물 300ml 해서 먹었는데 점성이 이 정도면은 그냥 꿀꺽꿀꺽 잘 넘어가요. 콩국, 예, 콩국 맛이에요. 별거 아닌 얘기를 제가 너무 진지하게 얘기했죠. 영양소 즉시 충전했고, 치킨, 구운 치킨 지코바 했으면은 즉시 먹었을 텐데 튀김옷이 있는 거라서 굉장히 고민이 되네요.
아, 네, 드세요?
선수입니다.
<laughs> 아, 저 사진 보냈구나.
힘하면 절대 빠지지 않는 분이죠.
<laughs>
쇠파이프에게 도전장을 내밉니다.
아, 근데 못 보겠다. 나 내 그거를.
세계적인 선수답게 쇠파이프를 한 번에 세우는 김성환 선수.
<laughs> 아, 진짜.
아, 결국 쓰러뜨리고 맙니다.
아, 근데 뭐 나오긴 나왔구나. <laughs> 뭐 통편집 되나 했는데 30분 찍고 몇 분 나왔을까? 한 3분 나왔나? 2분? 2, 3분 나온 것 같네. 달인을 돋보이게 해준 역할로 잘 나온 것 같네.